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자, 오늘 촬영하는 당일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야, 오늘 같은 날 할타님을 만나야 되나 싶을 정도인데, <laughs> 어쨌든 오늘 크리스마스 촬영하니까 아마 이 방송은 연말쯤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계속 내년에도 예, 꾸준히 사랑해 주시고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타님 모셨습니다. 할타님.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하나씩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예. 예.
저 질문이 멤버십에도 올라왔고 그냥 일반 영상에도 올라왔고 섞여서 왔는데, 질문 내용 중에 어, 일반에서도 많은 분들이 알려도 될 것 같은 내용들은 그냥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훨씬, 훨씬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유익한 내용이라면 질문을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내년 결혼 예정인데 전세로 가야 할지 구축이라도 매매가 좋을지 고민입니다. 내년엔 좋은 건 더 올라가고 애매한 매물은 하락할 수도 있다는 말이 많아서 더 고민되는 것 같습니다. 구축 매매 시 어떤 요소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지 말씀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예. 안 그래도 이 질문을 받고, 야, 이거를 진짜 대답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정말 좀 고민이 많이 된 질문인데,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미래를 예측하는 거거든요.
예. 음, 네네. 네. 음. 네네. 네네. 예, 예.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을 계속 아파트 가격이 조정이 올 것을 예상을 한다면 전세로 가서 기다리다가 좀 더 떨어진 가격에 그때 가서 이제 아파트를 사든지.
음. 네. 음.
그런데 만약에 시청자분이 전세로 갔다 했는데 그 사이에 또 최근 뭐 몇 년 사이처럼 갑자기 아파트 가격이 폭등을 해버리면 <laughs> 어, 또 전세로 사는 게 또, 또 뭐 소위 말해서 또 벼락거지가 되고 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세로 가야 될지 안 그러면은 진짜 구축이라도 사서 내 집을 보유하고 있을지 이게 참 고민인데, 그건 뭐 누구나 결혼을 앞두면 누구나 다 하는 고민이고, 예.
네. 네. 음. <laughs> 참 그러네요. 예. 네네. 네. 네네. 음. 네네. 그렇죠. 또 시간도 촉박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고 특히, 특히 지금 같은 시기면 정말 집을 사기가 어렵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집을 사기가 어렵다는 게 집이 없어서 사기가 어려운 게 아니고 이 심리적으로 집을 하나 사기가 너무 힘듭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이게 계속 떨어질 것 같거든요.
네네. 예.
내년에는 더 떨어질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정말 집을 사기가 어렵고, 또 만약에 또 집을 산다고 해도 주위에서 반대가 엄청 심할 거예요.
음, 음. 네. 음.
야, 지금 시기에 무슨 집을 사냐 뭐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이거는 본인 판단입니다.
예, 예.
본인 판단인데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잘 사야죠.
아, 예. 네.
아, 저는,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실거주 한 채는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전세를 가는 것보다 집을 한 채 사는 게 더 중요한데, 그 집을 정말 뭐 소위 말해서 입지가 안 좋은데 단지 그냥 싸다는 이유만으로 아, 내가 내 돈에 맞추겠다, 내가 가진 돈이 이거밖에 없으니 뭐 대출 조금 받아가지고 이 보태서 이 정도밖에 못 사니 이 집을 사겠다, 그렇게 해서 전세보다는 내 돈을 맞춰서 그 집에 간다, 그것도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네네. 네. 예. 네. 네. 어. 네. 네네. 네. 네네. 네. 예. 아.
입지가 굉장히 안 좋고 신축은 갈 수는 있지만 입지가 좀 좋으면서 구축을 갈 수 있다면 차라리 입지가 좋은 구축을 선택하는 게 낫지 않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왜냐하면 항상 아파트 가격은 시간이 갈수록 신축이 또 구축이 되고 하니까 결국 남는 건 입지거든요.
예. 네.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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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입지로 가는 게 더 좋지 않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요즘 보면은 이제 재개발이라도 재개발이나 재건축 쪽에 아파트들, 그런 아파트들 좀 몸테크 하면서 거기에 좀 아파트가 좀 오래됐을 겁니다.
네네. 예. 예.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아파트가 오래됐을 건데 인테리어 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한다고 해서 이, 삼 년 안에 철거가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최소한 뭐 한 사, 오 년 이상 기다려야 되고 그때 이제 철거를 하니까 도배장판 인테리어 깨끗이 해서 그런 집을 사면서 시세 차익을 또 얻고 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구축을 간다면, 만약에 정말 구축을 간다면 정말 최소한 그 오 종 세트, 우리 항상 얘기하는 오 종 세트를 보시고 그 조건에 부합하는 집을 보시고 그렇게 가시는 게 좋고, 구축 바로 옆에 신축이 입주를 했는데 그 신축이 예를 들어서 뭐 팔십사 타입이 뭐 십억 가까이 한다, 비싸다.
기다려야 되네. 예. 네네. 네네. 어. 아. 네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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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어우, 비싸다. 예.
근데 그 바로 근처에 비슷한 입지에 구축이 뭐 오억, 육억 한다, 뭐 그런 데가 이제 앞으로 상승 여력도 있고 하락, 예, 하, 하락을 해도 방어를 할 수 있고 뭐 그렇지 않을까 싶고, 혹시 만약에, 혹시 만약에 내가 집을 샀는데, 집을 샀는데 계속 하락장이 와서 계속 떨어진다, 계속 떨어진다 하면은 괴롭고 한데 명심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구축이. 예. 어. 어, 따라가, 어느 정도 따라간다. 음. 네네. 예. 혹시 만약에. 예. 음, 음. 아, 괴롭네요. 예. 예. 한 가지. 예.
그 가격이 떨어져도 손해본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하면 내가 집을 살고 있기 때문에 당장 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 예. 네네네. 그렇죠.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내가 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손해본 게, 손해본 게 없거든요.
음. 어. 예, 예.
근데 사람 생각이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안 사고 기다렸다가 지금 샀어도 뭐 몇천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아, 몇천만 원 날렸다.
예. 예. 네. 네. 아, 어,
그런 생각 때문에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은 진짜 의미 없는 생각입니다.
예, 예. 아, 예.
왜냐하면 지금 일, 이 년 사이에 뭐 최악의 경우 일, 이 년 사이에 집값이 떨어져도 나중에 사 년, 오 년 뒤에 이사를 갈 때 일억이 오를 수도 있고 이억이 오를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네. 예. 네. 네네네.
그때가 중요한 거지.
예. 아, 팔고 나갈 때가 매도 시점이 중요하다.
당장 그렇죠. 매도 시점이 중요한 거지.
아, 예.
당장 지금 얼마 떨어졌다고 해서 내가 손해가 아니다.
네네네.
그냥 아파트 가격을 잊고 살면 됩니다.
아,
예.
그러네요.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 전세는 대신 전세를 살다가 혹시라도 또 집값이 또 폭등을 해버리거나 확 올라버리면 그 다음에 집을 사기가 더 어려워져요.
예. 예. 네. 네네. 네네.
예. 근데 일단은 사놓으면 내가 집이 한 개 있기 때문에 떨어지든 오르든 예.
아, 네네. 네. 아, 마음이 편안하네요.
마음 편안한 예.
아, 제 주변에 시집 갈 분 세 분이 있어요.
예. 예.
<laughs> 세 커플이나 있는데 가장 고민이 뭐냐면 요즘 특히 저한테 많이 물어보거든요.
<laughs> 예.
지금 최근에 신축 아파트가 생기는데 거기는 와, 가격이 안 된다.
예. 너무 비싸지.
너무 비싸서 안 된다.
예. 예.
주변에 구축을 가보니까 너무 후져서 못 들어가겠다.
예. 예.
들어가 보니까 이거는 인테리어 안 하고는 못 살 집이다.
예.
그런데 신혼부부잖아요.
예.
친구들도 놀러 와야 되고 집들이도 해야 되면 야, 그 걱정에 신축 전세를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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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이 이 내용을 들으면 좀 도움이 되겠네요. 미래를 위해서 몸빵이 필요하다.
그렇죠. 예.
예, 만약 돈이 안 된다면 그렇게 하는 방법이 좋네요.
그 신축이 깨끗해서 신축 전세에 들어가겠다.
네.
그리고 신축 전세가 굉장히 쌉니다. 물량이 갑자기 쏟아지기 때문에.
들어와, 들어와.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싼, 싼 가격에 굉장히 깨끗한 아파트를 전세로 가는데 제가 제 기준입니다.
네. 네네. 네.
그건 최악의 수입니다. 예.
아, 네.
이 년만 지나도 전세가 굉장히 많이 올라 버려요.
아, 더 이상 살 수가 없네요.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이 년 지나면, 자, 왜 제가 최악이라고 말하, 말하냐면, 온천이고요.
예. 예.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지금 물량이 확 쏟아지기 때문에 또 집주인이 마음이 잔금을 쳐야 되기 때문에 좀 마음이 급해서 전세를 좀 낮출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네네네. 아, 어.
그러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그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아파트를 전세로 살 수 있어요.
아, 예, 예. <laughs> 수영장 있는 곳에.
그, 그 우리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근데 그 아파트 지금은 싸지만 입주 물량이 다 정리가 되고, 어, 지금은 전세가 싸지만 입주 물량이 다 정리가 되고 마음 급한 주, 집주인들이 다 없어져 버려요.
예. 예. 아, 전세가 싸지만. 예. 예. 아,
그러면 다시 전세가 가격이 회복하고 혹 올라가거든요. 전세는 매매랑 좀 다르게 움직입니다.
어, 네네네.
그렇게 됐을 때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계약을 다시 할 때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을 겁니다.
예. 음. 아, 예.
그러면 이, 왜 이게 최악의 경우가, 최악의 수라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좋은 아파트를 몇 년 동안 살면서 눈높이는 굉장히 올라갔어요.
음. 네. 아, 그러네요.
<laughs> 눈높이는 굉장히 올라갔는데 그 퀄리티의 집을 살려면 감당이 안 될 겁니다.
예. 아, 네네네.
예, 전세로 가려고 해도 감당이 안 되고 전세 가격을 올리려고 해도 감당이 안 되고, 그래서 이리저리 좀 좋은 수가 아니다.
음, 네네. 아,
예, 신축에 물량 터질 때 싸게 들어가는 거는 뭐 좋은 수가 아니다.
아, 그러네요. 어,
뭐 혹자는 또 대단지 또 입주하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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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쏙, 쏙 들어가면 되지 않냐 하는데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절대 아닙니다.
예. 아, 시간 맞춰가지고 딱 똑 들어가면 그런 곳에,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렇죠. 이사라는 게 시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예. 타, 타이밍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혹시 내가 자녀가 있다면 자녀 또 학교 전학을 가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 네, 예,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예, 좋은 방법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금방 끝날 줄 알았던 질문인데 너무 길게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또 몇 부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자, 다음 질문 또 보겠습니다. 요 내용은 멤버십에는 올라왔는데 저희 일반에 공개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질문을 채택했습니다. 세 가지를 물어봤는데, 자, 일 번 가두리하는 부동산 구별하는 팁이 있나요? 자, 어떤가요? 자, 일 번부터 답, 답을 할까요?
예. 가두, 사실 뭐 이게 뭐 가두리 구별하는 팁이 모든 아파트 있지 않습니까?
구별하는 팁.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모든 아파트가 다 가두리 한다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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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그 가진 물건들, 단독방들, 소유자들 단독방들 가도 아, 우리 아파트 뭐 가두리 심하다.
네네. 예, 예. 네네. 어, 현수막도 붙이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예, 말씀 잘, 잘하셨는데 작년, 작년에 한참 가두리 타파한다고 거의 모든 아파트에 다 현수막을 붙였습니다.
예, 예. 작년에 한참 그랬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어, 예.
양심적인 부동산 이용하자, 허, 허위 매물 근절하자, 그렇게 해서 굉장히 이게 했는데,
어, 예. 예, 조합 게시판에도 막 누가 가두리 한다, 무슨 부동산 가두리 한다, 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이거는 뭐 부산뿐만 아니고 전국의 모든 <laughs> 아파트 지역이 다 가두리 한다라고 입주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가두리 한다가 아니고 가두리 한다라고 입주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주위에 많은 고수님들한테 물어보면 의견이 좀 갈리는 게 가두리 한다라는 사람도 있고 가두리 안 한다라는 사람도 있는데, 자, 제가 이 가두리에 대해서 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네. 예. 네.
일단은 부동산은 습성이, 습성이, 습성 자체가 물건을 팔러 오면 아, 그 가격이 거래 안 되는데요.
예. 습성이. 예. 예.
이게 습성입니다. 일단, 일단은 그게 습성이에요.
<laughs> 예.
왜냐면, 왜냐면 집주인과 부동산의 생각의 차이거든요.
예. 네네네.
집주인은 나는 내 물건이 너무 좋아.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잖아요. 나는 내 물건이 너무 좋고 굉장히 주관적이거든요.
네네. 네네, 맞아, 맞아.
그 아파트 자체에 어, 우리 아파트 자체가 제일 좋고, 그리고 우리 내가 갈 갖고 있는 아파트가 알람인 것 같아요.
우리 집이 제일 좋아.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남들은 인정을 안 하는데,
<laughs> 아무도 인정 안 하는데 본인은 엄청 좋은 거야.
어, 본인은 나는 내, 내가 가진 우리 동이 제일 좋다. 우리 동은 뭐, 뭐도 좋고, 뭐도 가깝고, 뭐도 가깝고 해서 다른 동보다 더 좋다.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예.
그게 꽤 주관적인데,
네네네. 아니, 뭔데, 게이트하고 뭔데도 제일 뒤에 있으면서 공기가 좋다.
그래.
<laughs> 아, 예.
숲세권이다. 그러, 예, 그러면서 우리 동이 제일 좋다.
예.
이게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예. 예, 예.
주관적인데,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매수하러 오시는 분들. 이동 추천하고 이동 추천했는데 매수하러 오시는 분들은 이동은 안 좋고 뭐 이동 가고 싶어요 하라든지 많은 말을 들으니까 거기서 이제 견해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음. 네네. 네네. 음.
아, 사모님, 사장님, 그 집은 그 정도까지는 못 봤는데요 하면은 이제 아, 이 가두리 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음. <laughs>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이게 진짜 가두리인지 아닌지.
야, 야.
왜냐면 너무 이게, 이게 주관적이고, 어, 또 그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서 집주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 부동산도 습성이 뭐냐면 무조건 거래를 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아. 네. 네. 예. 예. 그렇죠. 한 건이라도 거래하는 게, 예.
거래해서 이 중개사 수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거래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격을 못 올리게 하는 것도 습성이에요, 이게.
예. 그렇네요.
그래서 국, 그렇죠.
저렴해야지 또 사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야, 우리 아파트는 진짜 가두리가 심하다라고 이제 구별하는 팁이 내 하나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네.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 그 매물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음.
검색해 보시면 어떤 아파트는 전부 집주인 인증이 다 돼 있습니다.
네. 어, 예.
집주인 인증이라고 제가 요 캡처해서 요 올려드릴게요.
예, 예.
그런 마크가 있거든요.
확인 매물도 있던데.
더블리님은 워낙 불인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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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이 말 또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제가 캡처해서 내가 드릴 테니까, 올려드릴 테니까, 그런 집주인 인증 마크가 대부분 있는 아파트는 그래도 좀 가두리가 좀 덜하다 하는데, 집주인 마크가 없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네네. 네. 음. 네. 어, 네네네.
제가 그거를 좀 구별해서 제가 올려드릴 텐데, 그거 보시면 아, 우리 아파트는 집주인 인증도 안 하고, 집주인 인증을 안 한다는 게 허위 매물을 많이 올린다는 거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네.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좀 가두리가 좀 되지 않냐 그렇게 싶습니다.
아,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질문이.